네, 안녕하세요. 후니티비의 후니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칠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잘 지내셨죠? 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일단은 이월 말부터 제 개인적인 일들을 좀 정리를 하고 이제 새로운 곳으로 이사도 오고 새로운 직장을 얻게 돼서, 어, 좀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좀 적응을 하고 정리를 하느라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어, 정말 죄송하고요. 어, 정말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이제 거의 한 달 좀 안 되게 좀 시간이 흘렀는데, 어, 이제 다시 좀 열심히, 어, 영상을 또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오늘부터 이제 제가 어제 라이브를 좀 공지 없이, 어, 좀 이렇게 깜짝으로 진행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오늘부터 영상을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어, 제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월요일, 금요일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고, 어, 매주 시간이 되는 대로, 어, 라이브를, 어, 진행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렇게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 어, 구독자가 열 명이나 줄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떠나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돌아오셨으면 좋겠고요. 어, 계속, 어, 이제 다시 열심히 할 테니까, 어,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어, 라이브 이렇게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하셔서, 어, 저와 함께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빠르게, 어, 에이비엘바이오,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 차트 흐름, 어, 이렇게 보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뭐 에프오엠씨 회의는 뭐 잘 마무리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일단 전쟁도 뭐 약간 다시 뭐 전쟁이 뭐 시작됐다, 또 포격이 뭐 계속 회담 중에도 뭐 계속했다, 뭐 러시아의 이런 만행들이 지속, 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뭐 회담에서 뭐, 뭐 이렇게 정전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에프오엠씨 회의도 뭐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일단은 미국 시장이 반등이 잘 나왔죠. 나스닥이 삼 점 칠 퍼센트 반등이 나와서 일단은 지금 코스닥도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어, 이십이 포, 어, 이십이 퍼센트 이제, 어, 이십이 포인트 올라와서 이제 코스닥이 구백 선까지 좀 회복이 됐는데요. 일단은 뭐 아직 불확실성 같은 것들은 좀 남아있지만, 어, 그래도 많이 해소가 되지 않았나, 어, 싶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같은 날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팔백, 뭐 이제 구백 선이 다시 깨지거나, 어, 팔백 중반선을 이렇게, 어, 라인을 좀 세워놓고, 어, 계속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어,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래서 어제도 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좋은 흐름이 나왔네요. 자, 일단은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차트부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어제 라이브에서 이 판때기 모양, 이 판때기 모양이 나와서 일단은 좋은 흐름 한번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 상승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역시나 상승이 나와줬죠.
어, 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이제 확률이 큰 차트였기 때문에 차트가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오늘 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어, 이 흐름은 일단은 오일선 위로 이제 계속 타면서 음, 삼만 원 위로 가기 위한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앞으로 증시 흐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바이오 전체적으로 뭐 악재만 없다면, 어, 충분히 에이비엘바이오 삼만 원 선 위로, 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일단은 뭐 추가 매수를 하거나 물타기를 뭐 한다기보다는, 어, 조금 관망을 하시면서, 어, 흐름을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오늘 같은 날에도 충분히 뭐 오일선, 이제 오일선만 깨지 않으면 계속 갈 것 같다라는, 어, 그런 마인드로 뭐 매수를, 어, 했었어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내일 흐름까지 좀 지켜봐야겠죠. 음, 내일이 금요일이니까요. 어, 금요일날 잘 마무리되면, 네, 금요일날 잘 마무리되면 이번 주, 어, 요렇게만 한 이만 구천사백 원, 어, 요 정도 선에서 한 삼만 원 이 사이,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면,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면, 어, 다음 주도 좋은 흐름 기대해 볼 수, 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삼 주, 그러니까 삼 주 양봉 그리고 한 주 쉬고 다시 삼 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어, 약간 삼만 한 육천 원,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사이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뭐 주봉상으로도 나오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모멘텀은 일단 학회 모멘텀이 좀 될 수가 있겠죠. 어, 삼월 십칠일. 지금 뭐 제가 증시 흐름을 잘 보지 못하고 있어서 뭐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뚜렷한 뭐 그런 테마라든지 그런 게 없잖아요. 이제 대선도 끝났고, 그래서 뭐 대선 끝나고 나서 뭐 건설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움직였는데, 그리고 뭐 오늘 또 메타버스, 뭐 삼성 주총에서 뭐 메타버스를 신성장으로 뭐 하겠다 해서 오늘 뭐 선익 시스템 같은 종목들 상한가 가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여줬는데, 일단은 뭐 그런 메타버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대선 관련된 종목들 이제 다 지나갔고 다 한 번씩 오늘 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바이오도 이제 학회 모멘텀이 한번 부각될 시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사월에도 뭐 이렇게 좀 좋은 흐름이 나왔었거든요. 음. 이렇게 많이 좀 하락을 하고 나서도 사월 달에는 학회 모멘텀으로 좀 반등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좋은 흐름에서 이 학회 모멘텀의 기대감이 좀 실린다면 뭐 다음 주까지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상으로 그냥 봤을 때는, 어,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그 다음 메드팩토입니다. 일단 메드팩토는 주봉상으로 정말 길게, 어, 정말 어려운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뭐 삼만 칠천 원 선까지 좀 회복을 해주면서 일단은 이 갭하락 이후, 갭하락 이후, 어, 좀 이 박스권 형성하면서 지금 박스권 상단까지 왔는데, 여기를 뚫으면은 일단 육십일선 위에까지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도 조금은 늘기는 했는데, 어, 거래량이 좀 늘기는 했는데, 일단은, 어, 여기서 다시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오 대 오인 것 같아요. 음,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가느냐, 아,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가느냐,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고 좀 더 회복을 하느냐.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좀 더 지켜보다가, 어, 일단 뚫으면은, 이제 뚫고 나면 이제 새로운 뭐 박스권 뭐 한 사만 원대에서 삼만 원 중반대를 만들 수도 있으니까, 어, 조금 더 기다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완전하게 뭐 좀 더 회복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평단가가 너무 높다 그러면은, 어, 제가 뭐 예전에도 말씀을, 어, 몇 번씩 드렸지만, 음, 계속 이제 분할 매수하는 거죠. 이렇게 뭐 음봉 나올 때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제 물타기를 하려면, 어, 저로서는 조금 기다려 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어, 이, 의견을 좀 말씀드려 보는 겁니다. 어, 워낙에 지금 좀 추, 투심이라든지 특히 메드팩토는 이제 차트 흐름도 그렇고, 어, 조금 이 심리가 좀 위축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자신 있게, 어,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좀 일단은 좀 긍정적인 부분은 거래량이 그래도 아주 미약하게나마, 미약하게나마 조금은 이제 늘었다. 조금은 늘었다. 그리고 일단은 박스권 상단까지 일단 좀 회복을 했는데, 어, 여기에서 돌파를 하면은, 어, 좀 좋은 회복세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게, 어, 좀 긍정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일단 연기금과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좀 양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수급도 괜찮은 걸 봐서는 일단은, 어, 올라가는데 좀 더 확률이 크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오스코텍. 오스코텍은 오늘 뭐 그렇게 큰 특징은 없었고, 글쎄요, 일단은 음, 제일 제가 리뷰를 계속 하면서도 오스코텍이 일단은 어, 뭐 모멘텀 부각도 그렇고 일단은 좀 계속 침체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신약 모멘텀이 한번 십이월 달에, 어, 좀 부각을 받았다가 이제 레이저티닙 관련해서, 어, 지금은 좀 조용한 상황인데, 일단은 임상 진행 중인 부분들이 일단은 있으니까, 어, 그 부분들이 좀 데이터가 나올 때까지는 좀 오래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학회 일정 같은 것도 일단 루마티스나 뭐 이런 부분에 좀 참여를 하는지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오스코텍은 뭐 차트상에 또 뭐 차트가 그렇게 이쁘지도 않고 뭔가 큰 특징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놈앤컴퍼니도 마찬가지죠. 일단은 지놈앤컴퍼니를 제가 오늘도 전화 연-, 연결을 계속 해봤는데요. 음, 계속 해봤는데 일단 전화 연결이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어저께는, 어저께 전화했을 때는, 그러니까 지난주인가요? 어, 제가 전화를, 아, 어저께군요. 화요일날 그 제가 전화를 했을 때는 그때는 아예 음성 사서함으로 넘어갔는데 지금은 넘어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통화를 시도했는데 일단은 좀 실패를 한 상황입니다. 뭔가 좀, 어, 이슈가 있는 건지, 뭔가 기업, 어, 내부 사정이 좀 있는 것인지, 어, 파악이 되는 대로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뭐 그래도 이 퍼센트 좀 반등이 나와서 뭐 다행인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은행 쪽에서 지금 계속 막 천억씩 천억씩 막 삼천억씩 이렇게 계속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매매 동향이 좀 궁금해서 한번 문의를 해 보려고 하는데, 어, 파악이 되는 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주말에, 주말에 라이브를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주말에, 어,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어, 우리 종목들 체크를 해 봤는데요. 어, 역시나 아직까지는, 어, 에이비엘바이오가 제일 좋은, 제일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증시도 이제 막 마무리가 됐는데, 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